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결단을 요구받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너는 누구를 섬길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냐? 아니면 재물, 즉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단을 따를 것이냐? 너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냐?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냐? 네가 믿음의 의를 추구할 것이냐? 자기의 의를 추구할 것이냐? 네가 옛사람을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을 것이냐? 아니면 옛사람 상태에서 행위만 믿는 자로 쇼부리면서 살 것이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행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은 재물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기독교인인 양 믿는 자로서의 행동은 잘하는데 마음은 세상 것에 있다는 거예요. 흔히 말하면 기복적 신앙을 말하겠죠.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것은 내가 무언가 대가를 바라기 위한 거라는 거죠. 대가를 바라지 않아야 하면서도 사건 사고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것이 증거죠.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겉으로는 온갖 믿음의 행위를 하면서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가증스러울 것입니까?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가증스러울까요? 사랑한다고 하는데 쇼만 부리고 있어요. 마음은 아니야. 마음은 딴 사람한테 가 있어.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고 하고 진짜 내가 감동받을 정도로 행동을 하는데 나중에 그 마음을 칼로 째서 보니까 나에 대한 마음은 하나도 없어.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보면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참으로 가증스러운 인간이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에서도, 인간끼리도 그럴 수가 있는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 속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읽어드릴 본문은 참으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미 설교를 최근에 해드렸는데, 자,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19절부터 24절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19절부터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주일에 한번 드렸던 설교했던 말씀이 이어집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느냐. 아, 이 말씀 굉장히 영적인 말씀이죠. 영적 상태에서 너희들 자각해라. 너희가 지금 영적인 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봐라. 너희 마음 상태를 보지 못하면 너희들이 지금 무슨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기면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단 하나의 선택을 요구하고 마음과 행동이 동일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자들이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인간은 자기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마음의 밝고 어둠이 결정된답니다. 눈이 바라보는 대상이 어디에냐에 따라 눈은 나쁜 눈과 좋은 눈으로 구분됩니다. 나의 시선이 가치를 부여한 곳이 어디냐, 즉 내가 가치가 있어서 쳐다본 곳이 어디냐에 따라 마음의 등불이 빛이냐 어둠이냐가 결정된답니다. 이는 역으로 마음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어둠의 상태면 마음의 소원이 땅의 것에 있게 돼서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러니까 내가 나를 자기 우상숭배적 존재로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탐심, 나는 그 탐심의 지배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 탐심이 영적 정체성이 변화가 됐으면 하늘 것이 되고 변하지 않았으면 땅의 것이 되겠죠. 마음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마음의 소원은 하늘의 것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게 되고 재물은 섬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골로새서 3장 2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야, 이게 지금 여러분 이거는 영분별에 대한 얘기입니다. 나 자신의 영을 정확하게 분별해라. 신앙이나 기도 내용은 자신의 마음 상태를 반영한 거라는 거예요. 마음의 소원이 땅의 것에 있으면 재물을 섬기고 하늘의 것에 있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마음이 정욕과 탐심의 지배를 받느냐 안 받느냐의 차이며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느냐 죽었냐의 차이입니다. 또한 이 의미는 죄 용서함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어둠의 자녀이냐 빛의 자녀이냐, 마귀의 자녀이냐 하나님의 자녀이냐. 아유, 여러분, 또 작은 광명이 지배하는 자냐 큰 광명이 지배하는 자냐, 이 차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이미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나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냐, 아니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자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지금 이러한 내가 보이고 있느냐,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너의 가증함을 네가 보느냐, 네가 사랑하는 척 쇼부리고 산다는 걸 네가 아느냐, 이 얘기입니다. 인간이 이 땅의 것, 즉 세상을 사랑하는 육신적인 생각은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과 원수되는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지 않은 자들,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없이 행위만 하나님을 믿는 걸로 하는 사람들, 교회만 다니면서 실제로 십자가에 죽지 않은 자들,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이룬 것 같지만 하나님과 원수가 된 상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과 이런 원수 관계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질 자체가 하나님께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마귀의 자녀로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것입니다. 인간의 허물은 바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이 정욕과 탐심을 따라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게 만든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 사탄의 통제 아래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즉, 큰 광명의 지배를 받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영적으로 실제로는 작은 광명의 지배를 받는, 밤을 지배하는 작은 광명의 지배를 받는, 그래서 나는 어둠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 보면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따랐으니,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여러분, 내가 이런 존재였다는 사실을 깨닫습니까? 분별되십니까? 주님은 지금 하나님을 섬긴다고 주장하는 신앙인들에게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첫째, 너는 너의 기도를 보고 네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하였느냐? 둘째, 너는 너의 기도를 보고 너의 마음의 눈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아느냐? 안 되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확증되느냐? 주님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의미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지 못하는 자는 죄의 용서함을 받지 못한 자라서 죄의 집에서 해방된 자가 아닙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께 돌아선 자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예법을 문자대로 철저히 준수하며 행위의 의를 추구하는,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죄의 집에서 해방된 자의 마음은 밝은 것이죠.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주님의 부활에 동참한 자는 참 하나님 여호와를 분별하여 섬길 수 있는 자입니다. 마음의 소원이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마음의 소원이 하늘에 있어 구원과 부활의 소망을 갖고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자들, 이런 자는 세상의 재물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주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으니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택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만 섬기시겠습니까? 가증한 자가 되시겠습니까? 혹시 내가 가증한 자인가? 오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